안녕하세요. Ms Katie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예수님께서 5,000명을 먹이셨어요 말씀을 주제로 팝업 카드 함께 만들어봐요. 한 남자아이가 가지고 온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이셨던 예수님의 말씀을 팝업 카드에 담아볼게요. 바구니 모양을 만들 두꺼운 종이를 준비해 주세요. 반으로 접어 바구니를 그려주세요. 가위를 사용해 바구니 모양을 오려주세요. 바구니에 손잡이를 만들 거예요. 펀치를 사용해 바구니 위에 구멍을 뚫어주세요. 모루를 사용해 손잡이를 만들어요. 이번에는 안쪽 카드를 만들어 볼게요. 초록색을 반을 접어 잘라주세요. 다시 반을 접어 가위를 사용해 세 갈래로 잘라주세요. 세 갈래로 자를 때 서로 다른 길이와 폭으로 잘라주세요. 잘려진 세 갈래를 안쪽으로 접어주세요. 종이를 펼쳐서 가장자리에 풀을 붙여 바구니 모양 카드에 붙여볼게요. 가운데를 잘 맞추어 붙여주세요.
반대쪽 방향도 가장자리에 풀을 붙여 바구니에 붙여볼게요. 녹색 종이를 손으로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밀어 넣으면 팝업 모양이 만들어져요. 이제 카드에 붙일 그림을 그려볼게요. 예수님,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 그리고 작은 남자아이. 가위를 사용해 그림을 오려주세요. 풀을 사용해 그림을 붙여봐요. 예수님, 바구니, 작은 아이. 완성됐어요. 바구니를 열면 그림이 입체적으로 나타나요. 팝업 카드를 만들어 친구들에게 전해주세요. 물고기 모양의 젤리나 과자를 주머니에 넣어 함께 주면 더 좋겠죠? 팝업 카드를 통해 예수님의 말씀을 친구들에게 전해요. 그리고 맛있는 간식도 함께 나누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행복한 하루 되세요. 안녕히 계세요, 친구들.